재키와이 락스타가 꿈이었대요. 그러나 힙합을 접하고 나선 그 생각이 달라지죠. 랩 making의 복잡한 구조와 래퍼들이 내뱉는 저마다의 flow, 이게 재키를 힙합으로 빠져들게 합니다. 그리고 그 본격적인 활동은 18에 시작되죠. 환하의 TUJ가 주최한 여성 래퍼 오디션에서 재키는 덜컥 우승을 차지합니다. 근데 놀라운 건 이때까지만 해도 재키는 녹음이란 걸 해본 적도 없었대요. 라이브는 물론이고요. 근데 그런 사람이 힙합 오디션에서 우승까지 해버린 겁니다. 심지어 이때 유학 가려고 재즈 공부를 하고 있었대요. 근데 뜻밖의 우승이란 결과를 얻으니까 유학을 포기하고 랩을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재키의 삶은 딱 이분화됐어요. 낮엔 웨이트리스로, 밤엔 래퍼로 하루를 살았죠. 그렇게 재키는 밤마다 만든 작업물들을 사클에 하나둘 올립니다. 이때 주로 퓨처리스틱 스웨버랑 작업했는데 같이 믹스테이프를 낼 정도로 교류가 잦았죠. 그리고 스웨버랑 친분이 있었던 비프리가 재키의 앨범 단위 믹스테이프에 참여하는데요.
Fake conscious boom bap 진지한 척하는 채로 우릴 무시하려 해도 우린 잘 나가지 계속.
Trash, you are fucking trash, bitch, don't make me laugh. 나는 착한 시민, 너는 쓸어 담아 버릴게.
재키는 이 곡으로 힙합에리 믹스테이프 어워즈에서 한 부문을 수상합니다. 이 덕에 재키는 underscene이 주목하는 여성 래퍼가 되죠. 그러곤 얼마 뒤에 브린과 합작을 냈는데 이때 브린한테 전혀 꿀리지 않는 rapping을 하는 인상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특히 Guns and Swords에선 autotune mirror전으로 붙었는데 브린을 압살했습니다.
얇아진 풍선처럼 터져버렸지 눈앞이.
Take it guns, it's trouble, let it bet the bullet. When the fucking mouth, they talk about the verse. 지어 지어 내 말 지어 머리 개새야 닥쳐줘 내 뿌리.
이후 재키는 EP Exposure를 통해 정식 데뷔를 알립니다. 이 앨범은 앞으로 재키가 어떤 음악을 할 건지에 대한 그 실마리를 제공하죠. 여성으로서의 불합리한 삶을 이야기할 거란걸요.
내 머리 위에 천장은 유리 너무 높아서 여전히 지켜보기 쉽게 살아남는 법만 배우게 되는 콘크리트 정글 속에 난 계속해 oh, 계속해.
아무래도 데뷔 앨범인지라 부족한 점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거 하난 제대로 보여줬죠. 전형적인 여성 래퍼 스타일을 탈피해 자기만의 걸 한다는 걸요. 그리고 2017년 재키의 두 번째 작업물이 나옵니다. 1년 만에 선보인 앨범에서 재키는 더 발전된 모습으로 나타났죠. 솔직히 앨범 모든 트랙이 autotune이다? 이러면 한 네 번째 트랙쯤 듣다가 물려가지고 그냥 끄거든요. 근데 진짜 이번 앨범은 그런 느낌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녀가 주는 메시지는 더욱 명확해졌고 flow는 더 다양해졌죠.
인간이 만든 것인 신비한 허상이 있지. 내가 보여줄게 도대체 뭔지 천지전능이 나는 That's where I'm from is fucking real. 너무하게 누군지 넌 학대란 학대 어려서 살아있는 내 숨은 죽었어. 새끼들은 다.
당신이란 우상과 대신 예수의 명예가 더 중요했어.
그리고 젝키의 다음 행보는 인디고 합류로 이어집니다. 인디고 영입 behind는 키드밀리의 강력한 추천이 있었대요. 스윙슨 키드밀리 말 듣고서 젝키 거 딱 들어봤거든요. 근데 그냥 실험적인 거 하는 애구나 이렇게만 생각했다 합니다. 근데 젝키가 내는 작업물 꾸준히 들어보니까 얘는 세상과 맞짱 뜰 준비가 돼 있는 애다. 진짜 딱 이렇게 느꼈대요. 그래서 젝키한테 영입 제안을 넣었고 인디고 첫 여성 래퍼로 젝키가 온 거죠. 인디고를 등에 업은 젝키는 씬의 독보적인 래퍼로 성장합니다. 특히 컴필 앨범, 피처링, 프로젝트 음원에서 쟁쟁한 남성 래퍼들을 곁에 두고서도 physical적으로 밀리지 않았죠.
나는 벌리고 법이고 뭐고 곧 벌릴 돈으로 사서 재밌게 놀아볼란다. 나같이 피곤한 뒤 달려가지 넘쳐담에 피부가 제일 찢어사지 난 없어자지 두 개다리. Muchas gracias por tu ayuda. Ahora tienes nada. 니만 또 치스바 브레브 쿠셰 아빅 모소사 오메와 시카고 나이 코레조다. 너 말했지 여자 래퍼 수명이 연냐고. 아이, 근데 이미 5년째 꼭 붙어있지. 이제 네 바닥 민발도 안해. 꼭대기 넌 신경 써봐 니 안해. 뜨겁게 달게 트랙 위 소름이나 줄여 GOTT 이 위에 난 항상 GOAT. 속이지 못해 타고난 개돼지 같은 충성심. 나도 똑같아 equality를 주장하기 위해 높여줘 내 모창 박현실 내 삶의 quality.
그리고 마침내 젝키의 첫 정규 앨범이 나옵니다. 이 앨범을 통해 젝킨 자신이 말하고자 하는 바를 더 확고히 합니다. 젝킨 언프리티란 좋은 수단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거부하면서까지 자기 실력 하나로 실력을 증명해왔습니다. 그녀가 익스포저에서 말했듯이 자기한텐 유리천장이 있었는데도 말이죠. 게다가 젝키가 속해 있는 힙합씬은 구조적으로 남자가 훨씬 많습니다. 어느 집단을 가거나 소수에 속한 구성원들은 대개 아싸로 전락하잖아요. 근데 그런 상황 속에서도 젝키는 현재 누구에게나 인정받고 있죠. 그리고 그에 따라오는 돈과 명예를 제 것으로 만들었고요. 이런 일련의 과정과 결과물은 젝키가 성별에 제한되지 않고 한 인간에 지나지 않는다는 걸 보여준 겁니다. 젝키는 이렇게 자기가 하고 싶었던 말들을 자신의 첫 정규 앨범 안에 꾹꾹 담아냈죠.
옆에 펼쳐진 붉은 바다 너는 휩쓸려 싸다. 나는 결국 살아남아 내게 바로 그 사람. 너의 마법에 걸렸지 전부 마법에 걸렸지 내 마법 같은 논리로 펼쳐지는 이 극관실 너가 날 찾지 못하게 입은 내 camouflage. 내가 정의한 적이는 뭐 사랑과 평화 그 뭐 또 아냐. 알아 여기는 지옥 은총을 받을 신고.
이제 정규도 냈겠다, 멜론 정상도 찍었겠다. 젝킨 작업량을 더 늘릴 것 같았지만 갑자기 인디고와 계약을 종료하고 자취를 감춥니다. 무려 2년 동안요. 이때 참 많은 말들이 오갔지만 젝킨 묵묵부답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정말 예상치 못한 타이밍에 생존 소식을 알리죠. 오랜 기간 걸렸던 잠적을 깨고 AOMG에 전격 합류한 겁니다. 그리고 정말 오랜만에 신곡도 들고 왔죠.
You say you want me to go back to China. You don't know about the shit I'm from the south side. Look at my clothes, they are from designer.
You want me to go back for I never go back, huh? You want me to go back for I never go back. Taking never gives a fuck what you say. Hey.
오랜만에 복귀해도 독보적인 음색과 박자감은 그대로였습니다. 또 그동안 선보이지 않았고 최근 몇 년 사이에 급부상한 장르인 레게톤으로 신나는 분위기 속에 여왕님의 컴백을 신고했죠. 이번 신곡은 비록 money swag에 지나지 않았지만 앞으로 더 심도 있는 곡 재키만의 걸 해줬으면 좋겠네요. 그럼 저는 다음에 돌아오죠.